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오늘은 1등급 의료기기에 해당하는 치경 제조 허가 및 수입 신고 관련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치경이 뭐냐면 우리 치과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아 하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헤드 부분에 있고 거울에 달려 있는 거, 아 이렇게 하는 거, 그거거든요. 이게 이제 요거는 저희가 치경만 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니고 2등급 의료기기에 해당하는 범용 전동식 의료용 클램프의 클램프 구성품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신고를 했습니다. 이제 뭐 치경이라는 거는 뭐 구강 내부를 관찰하는데 사용하는 기구로 손잡이를 이용해서 반사면으로 구강 내 상태를 확인하는데 사용하는 치과에서 사용하는 기구이죠. 뭐 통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니까 알겠죠. 이제 치경, 뭐 이게 반사경 미러 부분이고 손잡이 부분이고 이렇게 한 세트를 의미합니다. 이제 치경은 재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멸균을 해야 하고 정해진 용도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경은 이제 유리로 되어 있죠. 그래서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안 됩니다. 네, 이게 또 사람 구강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반드시 이제 뭐 고압 증기 멸균으로 해야 되죠. 대부분 치과의사에서 치과 병원에서는 대부분 고압 증기 멸균기가 있거든요. 네, 그걸로 멸균합니다. 그래서 사용 즉시 물로 세척하고 정해진 방법으로 소독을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치경 헤드는 거울이기 때문에 파손이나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도록 유의해야 되겠죠. 뭐 치경 사용 방법은 뭐 이렇습니다. 뭐 대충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치경을 제조 또는 수입하려고 하는 이제 경우에는 먼저 최초 신고는 제조업 허가 또는 수입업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네. 대부분 치경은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제조하는 업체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번에 클램프 준비하면서 막 수소문 해봤는데 부산 쪽에, 경남 쪽에 한 군데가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수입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뭐 업허가는 이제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제 건강진단서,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 이제 사업자 등록증 필요하고요. 품질 책임자는 이제 있어야 되는데 의료기기 관련 학과, 즉 이공계, 이과나 공과 계열, 이제 졸업증명서 또는 만약에 4년제 탁과다, 문과다, 예술대다 이러면 이제 의료기기 제조업 수입업 허가를 받은 업체에서 품질 관리한 경력, 뭐 최종 학력이 뭐 전문대졸이다, 뭐 2년제, 3년제에 따라서 또 그 경력 증명서가 또 필요하고요. 뭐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이다 그러면 최소 5년 이상의, 5년인가 6년 이상의 품질 관리 업무를 한 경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제조업, 수입업 허가를 받은 업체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 보면 이제 복지용구나 의료기 판매업에서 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거든요. 네, 반드시 제조업 허가나 수입업 허가를 받은 업체만 대상이 됩니다. 품목 신고를 위한 사항은 요 전체 사진, 만약 분리가 된다고 하면 부분품에 대한 사진, 그리고 전체 품목에 대한 사이즈, 그리고 구성품에 대한 사이즈, 원재료에 대한 정보에 대한 사이즈. 예를 들어 치경의 경우에는 통상 이게 다 서스 재질이긴 해요. 서스 재질에 안에 유리 재질이고 뒤에 반사판 재질도 이제 서스 재질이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재질을 주셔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1등급 신고 서류를 필요한 기술문서 작성이 되고, 1등급은 기술문서 심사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 정도 수준에서 작성을 해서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그러면 특별한 사항 없으면 다 신고 수리가 되죠. 신고를 하게 되면 업허가 수수료는 14만 4천 원. 그러니까 그 식약처, 관할 지방 식약처에서 처리하는 거죠, 업허가는. 그리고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서 하는 거는 85,000원 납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업무 처리는 영업일 기준으로 해서 25일, 그러니까 1개월 정도 보면 되죠. 근데 이제 서울청 같은 경우에는 서울하고 강원도 쪽 다 하고, 경인청, 경기인천 지방청, 그리고 부산청, 부산 경남까지 관할하죠. 이 세 군데는 간혹가다 한 번씩 그게 나오는 경우는 있습니다. 연기가. 근데 거의 없는데 한 번씩 나와요. 연말에 연초 이런 때 막 인사이동되고 이러면. 근데 가급적 25일 안에 다 해주려고 해요. 그리고 신고를 하면 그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서 업허가가 안 됐어도 안전정보원에서 먼저 품목 관련해서 먼저 살펴보고 이상이 있으면 보완 처리 빨리 내줘가지고 대부분 25일 안에, 약 1개월 안에 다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끝나고 나면 이제 지방면허세 납부하는 거고, 다 합쳐서 이제 광역자치단체는 한 10만 원, 한 10만 원 정도 나오고, 시군구, 행정시나 군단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5만 원 이하가 나오게 됩니다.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